<laughs> 이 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골을 넣어도 오케이입니다. 나도 생각을 해봤는데, 와, <laughs> 이건 진짜 그냥 깡 선수빨 인정하겠습니다. 상대도 인정하시죠? 팀 멋지시다. 저 근데 사실 비꼬는 거예요. 팀빨로 넣은 애를 좋게 순화해서 팀 멋지시다라고 한 거고, 말이 안 되네. <laughs> 이게 넥슨 프라임 회원들에게만 전이되는 이른바 돈보정이라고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3, 2, 1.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초대박 스케줄을 가져왔습니다. 30조 초호화 프리미엄 올금카 스쿼드 계정에 지금 로그인을 했는데요. 영상이 두 개로 나뉘어서 올라갈 예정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서 스쿼드를 좀 보여드리자면은, 요게 이제 첼시 올금카 스쿼드인데 더블 스쿼드예요. 레랑스라고 하죠. 레알 프랑스 5위로. 그래서 요렇게 하나, 그리고 첼시 스쿼드 하나, 21챔스 리디거랑 티보 쿠르투아를 제외하면은 겹치는 선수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사실 이거를 제가 그냥 하나의 영상에 담을까 하다가 출정식이 너무 갈릴 것 같아서 방송 시간이 좀 길어지더라도 1부, 2부로 좀 나눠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당연히 저는 첼시 팬이니까 첼시 스쿼드부터 먼저 사용을 해볼 예정이고요. 브금 체인지하고 스쿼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첼시 다들이고요. 올금카 스쿼드라는 명성에 걸맞게 11명 전원 싹 다 올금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골키퍼 급여 13에 19A 시즌 티보 쿠르투아. 이거 쓰시는 분이 요즘은 많이 없어요. 왜냐면은 금카 가격이 2천억이 육박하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20챔스로 많이들 쓰시기 때문에, 이거 이제 예전부터 주인분이 쓰셨던 거라서 풀백 프리미엄 첼시 스쿼드 쓰시는 분들이라면 고정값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21챔스 벤치레 금카하고 20챔스 리스 제임스, 그리고 센터백 보통 스쿼드가 좀 좋다 하면은 20챔스 리디거 금카하고 22챔스 피카요 토모리 금카를 사용함으로써 급여를 줄이기용으로 사용을 하는데, 주인분 같은 초호화 스쿼드는 21챔스 리디거 급여 21짜리 금카와 그리고 스포트라이트 급여 22짜리 토모리 금카를 때려박는 완벽한 퍼포먼스를 장식해주십니다. 스탯은 뭐 보시는 것과 같이 둘 다 빨간맛 스피드 찍어주고요. <laughs> 좋아요. 그리고 볼란치, 첼버서더 에시앙 금카, 그리고 짝으로는 물론 우리가 지금 아이콘 모먼트 발락이 출시를 해서 굉장히 좋은 건 맞아요. 그러나 however 짝발이긴 하지만 스탯으로만 봤을 때는 이 BWC발락 금카 절대 뒤지지 않고 오히려 우위를 점하게 됩니다. 스탯이 깜짝 놀랐어요. 스피드가 132, 128, 커브가 129예요. 발락이 헤더 노란맛 141 찍어주시고요. 여기가 사부맨 나라입니까? 자, 그리고 초호화 프리미엄 첼시 스쿼드에 걸맞는 완벽한 10 0tier급 윙어 자원을 보유하고 계신데요. 바로 첼시 앰버서더 시즌 조콜 and 지안프랑코 졸라 금카를 주인분께서 준비해주셨습니다. 네, 웃음만 나는 스탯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졸라 조콜의 단점하면 뭡니까? 부족한 스태미너인데 126, 127 스태미너적으로도 부담이 없는 스탯이죠. 자, 그리고 공미의 이 팀의 가장 최고 에이스 전력으로 자리매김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LN 시즌 루드 퍼킹 굴리트 금카인데요. 사실 제가 최근에 아이콘 굴리트 7카를 리뷰를 하면서 이거에 대한 기대값이 솔직히 말하면은 저도 사람인지라 조금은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however 5조가량 하는 선수예요, 여러분들. 이것도 말 안 돼요, 제가 봤을 때. 굴리트가 135, 133 스피드에 뭐 싹 다 빨간 맛이잖아. 고추장 제대로 바르셨잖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톱에는 캡 시즌 안드리 셰우첸코 금카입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한번 썼던 선수인데, 그리고 나머지 여기 밑에 있는 선수 중에 첼버서도 램반장 형님 금카입니다. 요것도 이제 스탯이 뒤지죠. 이것도 제가 이따가 선수 리뷰하면서 한번 교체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기까지 해가지고 첼시 올금카 스쿼드 1부 지금 바로 출정식 경기 영상으로 한번 넘어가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Football is the game. 좋습니다. 주인분의 레전드 첼시 올금카 스쿼드 출정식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패스 봐라. <laughs> 이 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골을 넣어도 오케이입니다. 아니 이걸 왜 끌어요? 심판 미쳤네 진짜. 제가 예전에도 이분 계정 쓸 때 느낀 거지만 제가 이분 계정을 쓰면서 구단가치 금액 차이에 따른 보정이 심각하다는 거를 그때 깨달았어요. 스쿼드가 너무 좋은데 이게 좋은 만큼 상대팀도 좋아지는 느낌이야. 야, 역시 기가 막히시잖아. 이게 조콜이지. 로메로 은카가 이거 퍼터 치는 거 잡으면 진짜 고소해도 돼요. 골키퍼. 루드굴리트시잖아. 굴리트시잖아. 주공굴, 핫굴, MC굴, 방탄굴 아니요? LN굴리트 금카입니다. 아이 조콜 봐라. 조콜! 이게 팀이야?
이게 팀이야!
이게 팀이지. 그래요. 아이 첼시 스쿼드긴 한데 조금 미흡하시네. 그러니까 드록바 형님께서 첼시에 많은 헌신을 해주신 건 알겠는데 LN 은카 가지고 그렇게 드리블 뚜벅뚜벅 하신다고 뭐 달라지는 건 없어요. 그건 아님. 나도 생각을 해봤는데 와 <laughs> 이건 진짜 그냥 깡 선수빨 인정하겠습니다. 상대도 인정하시죠? 팀 멋지시다. 저 근데 사실 비꼬는 거예요. 팀빨로 넣은 애를 좋게 순화해서 팀 멋지시다라고 한 거고, 저 같아도 제가 이 팀 쓰면은 저는 채팅 끄고 해요 게임. 그건 안 되세요 고객님. 고객님 안 되신다고요. 고객님 그건 안 된다고요. 들어가세요. 굴매! 지린다 른골 금카도. 하긴 이 팀에서 제일 좋아요 른골 금카가 지금.
당황스럽지? 당황스러울 거야. 아, 팀이 근데 너, 아니 이게 사실 이런 비싼 팀은 하나같이 공통점이 있어. 보정 때문에 공격이 가끔 안 돼도 일단 쎄 챙겨. 아, 뤼디거한테 뇌까지 장착시켜버리니까 말이 안 되네. <laughs> 이게 넥슨 프라임 회원들에게만 전이되는 이른바 돈보정이라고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음 판은 우리의 램반장 형님, 여기 지금 감독직으로 계신데 답답해서 내가 뛴다 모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들어와주세요. 와! <laughs> 이게 CAP셰우첸코 금카지. 이 계정으로 볼탈 왜 하는데. 아, 진짜 독일김치 개족간. 와우, 잠시만요. 굴리트 뭐임? 졸라잖아. 또 넥슨 프라임 보정 들어갔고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아까 배빵 안 맞았으면은 애초에 감아차기로 들어갔어요 이거. 그래요. 나이스. 또 이제 제 거 아까 계산해주니까 착한 일 하니까 복 받은 겁니다. 건실하게 사니까. 우! 안드리 셰! 다신 내 박스 안에서 재롱잔치를 피우지 말도록. 결국 페널티킥을 내주는 돌철. 아니 왜 이렇게 공이 안 튀냐? 쇼커! 기가 막히시다 감아차기. 첼버서더 윙어 금카듀오는 진짜 명품이다.
When you say you're feeling lonely.
조커! 조커! 야, 조콜이 근데 왜 이렇게 좋냐? 우! 발락 금카! 조커! 계정 주인분의 초호화 레전드 올금카 스쿼드 제1부 첼시 스쿼드 편이 출정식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선수에 대한 개별적인 리뷰 딱히 별로 드릴 거 없어요. 왜냐? 몇 명이나 쓰겠어. 궁금하시면 댓글에다가 돌철님 혹시 지안프랑코 졸라 첼버서더 시즌 금카 어떤지 답변해 주실 수 있나요? 라고 달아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솔직히 근데 그거 답변 달아도 제가 드릴 말씀은 하나예요. 딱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거예요.
존나 좋다. 0tier급 윙어다. 이거보다 좋은 윙어 찾기 힘들다 라고 정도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겠네요. <laughs> 근데 사실 금카까지 달다 보니까 졸라는 원래도 좋은 걸 많이 알았지만 조콜은 사실 은카 내지 유카 쓰면 좀 구렸거든요. 근데 조콜 금카는 뭔가 다른 느낌이 들어요. 몸싸움도 잘 비벼주고 스피드도 빠르고 빠따가 살아있으시잖아. 발바닥에다가 조선의 4번 타자 이대호 형님 불방망이 달아놓은 듯한 느낌이었어요, 진짜로. 그리고 뭐 이 형님 같은 경우에는 뭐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그냥 말이 안 돼요. 발락 뭐 좋긴 한데 아이콘 모먼트 발락이 나와가지고 조금 임팩트가 옛날에 비해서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나 그래도 여전히 무시할 수가 없어요, 스탯은. 그리고 에시앙 요거 수비력이 좋습니다. 근데 이게 에시앙은 뭘 써도 이렇게 스탯에 비해 약발도사인데 팻빅이 왜 이렇게 많이 나냐. 아, 그리고 하나만 더. 이런 좋은 스쿼드는 역시나 수비가 진짜 진또백이에요. 진짜 얘네 둘 철옹성입니다. 웬만하면은 뒷공간이 잘 안 밀리고 몸싸움하며 제공권하며 확실합니다, 진짜로. 그래서 뭐 요 정도로 첼시 올금카 스쿼드 1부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저희 방에 있는 미남 음바페씨가 계산을 해주셨는데 요렇게 이제 11명에다가 첼버서더 램파드 형님까지 써버리면은 21조 정도 나온다고 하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1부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2부 레알 프랑스 515 스쿼드 올금카 스쿼드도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그럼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2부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이따 봐요.